안녕하세요, 하라예요. 오늘은 시원한 바다를 닮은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특별한 인어공주도 등장하니 기대해주세요. 다리가 너무 아프네. 이 호와 일 호 사이즈의 제누아즈를 준비해주세요. 하단과 상단의 빵을 얇게 슬라이스해주세요. 하라의 매직! 제누아즈 시트의 색상은 단색이지만 여기에 원하는 색상의 생크림을 샌딩해주면 얼마든지 무지개 시트의 색감을 낼 수 있어요. 인어공주 케이크에 어울리는 민트와 보라로 조색해줄게요. 버터크림을 원하는 색으로 조색한 뒤 겉면을 아이싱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쿠키를 갈아서 모래를 표현할 거예요. 화이트 초콜릿을 중탕해서 녹여주세요. 초콜릿을 조색하여 인어꼬리 몰드에 담아주세요. 냉장고에서 십 분 정도 굳혀줄게요.
식용펄을 이용해 색을 입혀주세요. 음! 슈가 폰던트 반죽으로 비늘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모양의 깍지를 끼우고 크림 장식을 해주세요. 미리 만들어둔 슈가 폰던트로 비늘을 표현해줄게요. 드디어 시원한 볼거리가 많은 아주 스페셜한 케이크 완성됐어요. 우리 한번 알록달록 케이크 내부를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속까지 예쁜 완벽한 인어공주 케이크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너무 더워.